아멘입니다. 부흥에 참석하시느라고 은혜 많이 받고 계시죠? 목소리가 별로 안 크시네요. 은혜 많이 받고 계시죠? 아멘. 자, 우리 같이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권사님은, 집사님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네, 오늘 전도학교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죄를 지고 죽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가 가룟 유다 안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음으로써 배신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돌아설 기회를 주시며 사랑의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어미새가 새끼를 품듯이 주님은 자신을 부인하게 될 베드로도 끝까지 사랑으로 덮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연약한 우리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에게는 언제나 자신의 문제가 더 중요한데 마지막 그 순간을 맞이한다면 더욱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임박한 그 죽음 앞에서도 자기 자신이 아니라 자기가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최선을 다하셨고 자기에게 허락된 그 사람들에게 집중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현재의 우리를 만들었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십자가의 길이 아버지의 뜻 온전히 이루는 영광과 승리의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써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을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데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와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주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이 곧 영광과 승리의 길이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을 때야만 끝까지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피할 수 없는 고난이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사랑해야 하는 일에 그 사명에 집중해야 하고, 심지어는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종이 주인의 발을 씻어주게 되어 있었지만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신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어주십니다. 제자들의 종이 되신 것처럼 낮아지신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은, 그 마음은 그 발을 씻어주시는 그 사랑의 손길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 가운데 예수님을 배신할 생각을 가지고 있던 가룟 유다도 있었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베드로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단순히 겸손하게 섬기는 차원의 행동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대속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에게 최고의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한없이 낮아지셔서 발을 씻어주시는 그 사랑의 절정은 갈보리 십자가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의도를 오해하고 거부하였습니다. 씻어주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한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 반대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이루신 그 구원이 족한 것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제자들과 상관 있게 하는 씻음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영적으로 상관이 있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그 대속을 통해서 우리는 죄 씻음을 받아야만 예수님과 영적인 관계를 맺는 참 신자, 참 그리스도인, 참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문화적인 판단이 복음적인 그런 판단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기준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깨끗하게 해주신 예수님을 경험해야 예수님과 영적으로 생명의 관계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영적으로 씻음을 받아야만 예수님과 연합되고 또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깨끗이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씻어주신 그 행위의 진정한 영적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죄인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그 사랑과 상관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우리는 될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는 그 십자가를 거부하는 그 어리석음을 우리도 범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믿고 모든 죄를 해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확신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판단에 빠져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한 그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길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내 상황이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할지라도, 내 상황에 부도가 나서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불면증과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어떠한 질병이 나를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그 섬김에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씻어주시는 그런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은 옷을 입으시고 다시 식탁에 앉으십니다. 그러고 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행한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발을 씻기는 것은 사실 노예가 주인을 위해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유대 사회에서는 이방인 노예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선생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으니 이제는 서로 발을 씻어줘야 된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시는 말씀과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서로 씻기는 사랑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제자들에게 섬김의 행위를 보여주셨으니까 이제 그들이 자신에게 그렇게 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고 제자들이 서로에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타내야 한다라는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주인과 선생이 자신의 권리를 다 포기하고 종이 하는 일을 주인이 한다면 마땅히 우리는 감동이 되고 영향력이 훨씬 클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런 나라입니다. 지도자는 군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유와 권리가 있지만 그 권세로 종노릇 한다면 우리가 함께하는 이곳에 평강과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영적인 죄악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굳세게 서서 종의 예전에 그 사단과 마귀의 종의 멍에를 다시는 매지 말고 서로 사랑으로 겸손하게 섬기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나보다 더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더욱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여져서 모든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보듬어 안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고 있다는 사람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을 따라서 살아가고 행하는 제자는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교회 2023년 표제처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만유의 주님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백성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면 우리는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죄악으로 달려가고 있던 우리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셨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자유의 종이 된 우리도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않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그런 삶을 날마다 날마다 추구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보다 높은 주인이 아니라면 주님이 보여주시고 명령하신 대로 겸손하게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예수님의 섬김을 따라서 실천하기 위해서는 육체의 소욕이 아닌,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성령님을 따라서 살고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배반한 자들까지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따르기로 우리가 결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유롭지만 종이 되어서 섬겨야 되고 언약을 이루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답게 우리는 날마다 섬기기 위해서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사람을 설계할 때는 죽거나 병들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처럼 완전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처럼 영생하는 존재로 죽음이 없는 그런 존재였지만 죄를 짓는 바람에 죽음과 질병과 어둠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아들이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간의 죽음과 질병과 좌절과 그 절망을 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믿기만 한다면 본래의 존재로 돌아가게 되고 영생하는 존재로 회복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이 시간에 믿으라고 강권해야 합니다. 나중에가 아니라 조금 있다가 아니고 누구를 만나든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기 바란다고 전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저지른 죄와 절망과 또 질병과 그런 죽음에서 회복되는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모래알 중에 하나, 또 많은 별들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유명해서, 우리가 봉사를 많이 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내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가치도 능력도 자랑도 없지만 아무런 조건도 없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인간은 사랑할 때 어떻습니까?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하지만 어떤 한계를 그어놓고 사랑합니다. 나중에 상황이 바뀌면 사랑하지 않게 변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사랑처럼 이기적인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내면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모두 이기적으로 그런 사랑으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조건을 따지고 이익을 챙기기 위한 거짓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겠다고 스스로 결정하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사랑했고 현재도 사랑하고 계시고 미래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것은 한계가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모든 상황이 변했다 할지라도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사랑하신다는 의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실수나 죄악을 범한다고 할지라도 모두 다 용서하시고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사랑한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사랑은 아무런 조건이 없는 끝없는 사랑이십니다. 무한하신 사랑이십니다. 용서하시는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수요전도대와 전도학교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을 되새기면서 우리 말씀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지 기도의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최선을 다하셨고 자기에게 허락된 사람들에게 집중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현재 우리를 있게 만들어 주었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 사랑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피할 수 없는 고난이 닥쳐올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사랑해야 하는 사랑, 사명이, 그 사명에 집중하고 심지어 우리를 배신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적이고 문화적인 편견에 빠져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한 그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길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그 섬김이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씻어주시는 그 씻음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주님의 구원 사역에 기꺼이 우리도 동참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많은 모래알 중에 하나인 많은 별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 유명해서 돈이 많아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을 받을 가치도 능력도 자랑도 없지만 그분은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끝없는 사랑으로 한이 없는 사랑으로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씻어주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여 제자들을 섬기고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현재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아버지 소망이 있게 해주신 그 사랑에 대한 그 감격과 그 사랑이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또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이나 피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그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배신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불쌍히 여기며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문화적인 편견에 빠져서 십자가 복음을 통한 그 구원사에게 동참하는 길을 외면하지 않도록 아버지 세상 일에 빠져서 세상 일락에 빠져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고 어떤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믿으며 우리도 서로 서로의 발을 씻어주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그 섬김이 우리 영혼을 온전히 씻어진 그 씻음의 사랑으로 아버지 주님의 구원사에게 우리 기꺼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유명해서 우리가 봉사를 많이 해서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을 받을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하나님 그런 자랑도 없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무한하신 사랑입니다. 용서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오늘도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주의 사랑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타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전도학교와 수요전도대 모든 성도님들이 아버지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믿음을 아버지 삶 가운데 나타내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씻어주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런 예수님의 사랑을 자격도 없고 받을 자격도 없고 또 자랑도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한하신 사랑과 용서하신 사랑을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자기에게 허락된 사람들에게 그 사랑이 집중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을 현재 우리를 만들게 해줬던 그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관계 있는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나 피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문화적인 편견에 빠져서 아버지 십자가 복음을 통한 그 구원사에게 동참하는 길을 외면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어떠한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그 섬김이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씻어주시는 그 씻음의 사랑으로 우리 주님의 그 구원의 사역에 기꺼이 동참하는 우리 전도학교와 수요전도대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